냉장고에 떡국떡 남았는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
떡국떡 남은 게 있다고요? 오늘 이거 가지고 한번 맛있는 간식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한입. 물을 살짝 불려서 약간 촉촉하게 해줬고요. 에어프라이어 떡꼬치 양념 소스 만들려고 이런 팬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. 에어프라이어 쓰기 전에는 항상 예열을 해둬야 시간이 이제 좀 더 정확합니다. 켜고 그 다음에 오늘 주인공 떡국떡 이렇게 잘 펴서 이래야 또 맛있게 구워집니다. 여기에 저는 식용유를 조금 넣어서 코팅해주고 그 다음에 한번 구워볼게요. 예, 떡꼬치 스타일의 양념 양념 이런 팬에다가 불 끈 상태에서 고추장 한 스푼 정도, 그 다음 진간장, 진간장 하나 넣고 설탕 두 개, 그리고 참기름 하나, 이제 케첩 두 개 넣고요. 식용유 세 개 넣습니다. 예열 끝났으니까 한번 돌려볼게요. 이렇게 준비한 떡을 넣고 지금 한 백팔십 도에 한 팔 분 돌려줬거든요. 이것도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궁금하네요. 이거 이대로만 먹어도 맛있지 않아요? 아, 이제 떡이 맛있게 구워지는 동안 아까 준비한 양념을 이제 한번 끓여주겠습니다. 아, 이 양념도 되게 금방 끓으니까 어디 가지 말고 불 올려놓으면은 지켜보세요. 지켜본 다음에 타지 않게 개인 취향에 따라서 다진 마늘이나 청양고추, 좀 더 매콤한 떡꼬치 스타일로 됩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막 끓어올리면은 지금 조심해야 돼요. 탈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때 맛있는 냄새가 좀 올라옵니다. 어느 정도 볶아진 게 눈으로 보여요. 눈으로 보이면은 불 꺼주고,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나온 떡을 여기다 놓고 버물린 다음에 떡꼬치가 되죠. 그러면 아, 자, 이제 양념이 잘 됐나 살짝 떠서 간도 좀 보고. 음, 음, 아, 떡 나오면 이거 딱인데 추억의 맛이 생각이 납니다. 오늘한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오, <laughs> 떡이 나왔습니다. 팔 분 돌리니까 어, 떡꼬치처럼 음, 이렇게 잘 구워진 떡을 자, 준비한 그 양념에 버물려주면 끝. 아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 너무 쉽고 간단한데 아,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색도 그러고, 아, 이거 아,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. 아, 이거 딱 추억 돋는 그 맛. 떡꼬치 양념은 케첩을 좀 넣어줘야 아, 맛있네. 성공했네요. 에어프라이어 한번 구운 다음에 그다음 양념 간단하게 만들어서 해봤는데 이거 간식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간식으로도 되게 좋고, 오늘한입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네. <laughs> 어, 이거 진짜 저도 상상만 했는데 처음 해봤어요. 이거 망하면 어쩌지? <laughs>